우와. 아, 저거, 저 궁둥이 살랑살랑 하면서 가는 거 너무 빡쳐. 와, 나 진짜 더럽게 못한다. 잡았어. 오지마, 오지마. 커버 쳐주지 마. 커버 쳐주지 마. 하하! 어림없지. 가, 그냥 졸말때 그냥 가라고 했다. 원래? 원래? 나 잡았던 것 같은데? 점수랑 밥을 먹어야죠. 기어서 나갔다고요? 그러니까 나 지금 점수, 점수만 벌어다 준 거네?